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하고 시황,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가 금요일날에 조정이 나왔어요. 목요일날, 금요일날 이틀간 조정이 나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로 보시면 돼요. 최근에 이제 4만원 이하에서 근 6만원대 부근까지 50%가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매물대가 이제 5만원대에 있는데, 이 매물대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안 나오니까 주가를 이틀간 급락을 시켜서 개미털기를 했다. 이 정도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CLC의 간암 1차 치료제로 등재가 됐다는, 리버병 간암 치료제가 1차 치료제로 등재가 됐다는 그런 호재가 또 떴어요. 그래서 호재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여러분, 지난주 초중반에 2조 원대, 매일 2조 원대 이상을 매도하던 외국인들이 목요일날 1조 6천억 팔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은 5천억대로 매도 물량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코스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매도 물량을 줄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지수가 이렇게 조정이 나온 거는 이제 두 가지 이유였죠. 이제 AI 거품론, 그 다음에 장기간 이어지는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 두 가지인데, AI 거품론은 사실상 이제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 초도 그렇고 계속해서 AI 거품론은 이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거품론이 계속해서 이어짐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급등하고 엔비디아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술주들이 급등했던 이유가 뭡니까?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실적이 뒷받침되는 현 상태에서 지금 구간에서 이게 거품이냐 아니냐, 이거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지수가 좀 더 오른 다음에 거품이 터지지 않을까. 제가 보기에는 내년 정도, 내년 초 중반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왔다가 거품이 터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좀 많이 올랐으니까 쉬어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뉴스가 오늘 또 나왔는데, 미 셧다운 39일째가 이어졌는데 공화당 상원의 원내대표가 이 얘기를 초단적 협상이 진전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셧다운 사태가 이번 주에는 좀 이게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악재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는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게 코스피 차트예요. 4200까지 11월 4일 날 급등했다가 4000이 깨졌죠. 깨졌는데 이게 양호한 조정으로 좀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자, 예를 들자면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차트를 길게 보시면은 2020년도에 가봅시다. 2020년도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어땠어요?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때 2200에서 1500을 깼죠. 그 다음에 1차 랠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1차 랠리. 그죠? 1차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3개월 동안 어땠어요? 조정을 거치면서 이때 매물을 흡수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여기서 다 털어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2차 랠리가 나왔죠. 2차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때 당시에 2400 했을 때 조정이 나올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시 지수가 꺾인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나왔는데 꺾이지 않았죠. 조정만 했다가 다시 2차 랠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왜 이렇게 갔겠어요? 유동성 랠리로 갔어요. 유동성 랠리. 그래서 유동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은행에서 개인들이 돈을 빼가지고 계속해서 증시로 자금을 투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동성 자금이 지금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고 88조 원, 그죠? 고객 예탁금이 지금 88조 원이에요. 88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 풍부하다. 그래서 최근에 좀 조정이 나왔지만은 다시 저는 2차 랠리로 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차트를 보시면은 2284 저점 찍고 올라서 1차 상승이 나왔다. 코스피가 2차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조정이 며칠 동안 이어졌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횡보 구간이다. 횡보했다가 다시 2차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내년 초 중반까지는 2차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 근거로는 고객 예탁금이 풍부하다. 88조. 그죠? 그러니까 고객 예탁금이 풍부하다는 거는 지수가 조금만 빠져도 계속해서 매수가 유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엔비디아 이런 이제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실적이 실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적이 아직까지는 좋고, 그리고 내년에도 실적이 좋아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거품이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거품이라고 자꾸 거품론이 대두되고 있지만은 거품이 쉽게 꺼지지가 않는다. 그렇게 봤을 때는 이게 지수가 좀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최근에 며칠 동안 조정이 나온 거는 양호한 조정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HLB 보도록 할게요. HLB 뉴스가 나왔죠. 이 항서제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게 뉴스가 나왔어요. 항서제 AWI 조합은 BCLC 가이드라인의 1차 치료 권장 사항으로 포함됐으며 국제적으로 더욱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뉴스 내용을 보시면은 항서제약 AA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국제적으로 권위 있는 가이드라인 바르셀로나 임상병기 및 간암 치료 전략에서 진행성 간암 환자 1차 치료제로 공식 권장되었다라는 그러한 공식적인 내용이 항서제 홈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이게 항서제 홈페이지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 굉장히 큰 호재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BCLC는 뭐냐? 그럼 우리가 BCLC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되겠죠. BCLC의 등재가 의미가 뭐냐? BCLC는 간암의 병기별로 가장 적합한 1차 치료제로 치료법을 제시하는 국제표준 진료 지침이에요. 이 지침에 포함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간암 1차 치료제로 권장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큰 호재로 볼 수가 있다. 이게 에스모 다음으로 인정받는 국제표준 진료 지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고 이게 또 호재로, 큰 호재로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FDA에서 먼저 승인을 받는 게 중요하죠. 이제 그래서 항서제약에서 6개월치 이 데이터를 취합해 가지고 다음 달 제가 신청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큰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때 올 초에 2월 달에 여기서 에스모 1차 치료제로 학술지 권고를 받고, 이번에 이제 BCLC 표준 지침서에 여기에 또 1차 치료제로 권고를 받았다라는 거, 계속 호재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4만원대에서 지난달에 4만원 이하에서 이제 이번 달 초까지 6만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잖아요. 50%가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50%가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이게 이 5만원대 매물이 쌓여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가지고 있는 매물이 안 나오니까 이틀 동안 급락을 시켰단 말이에요. 급락을 시켜버리면은 5만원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털어버린단 말이에요. 왜? 주가가 안 오르고 다시 빠질 수 있겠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여기서 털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물 소화, 개미털기 이틀간 조정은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 정도로 보시면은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다시 호재가 나왔고, 이번 주에도 또 이제 글로벌 파트너스 MNR, LMR 글로벌 자산운용사에서 납입을 하죠. 그래서 13일 날 납입이기 때문에 납입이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99% 100%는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호재들이 또 반영하면 주가가 또 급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상승이 나온다. 내일부터 다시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2월 달 재허가 신청을 이제 FDA 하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먼저 저는 상승이 나온다고 봐요. 기대감으로 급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1차 목표가까지는 일단은 급등이 나오고 좀 쉬었다가 다시 2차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1차 목표가에서 요즘 비중 축소, 비중 일부 비중 축소했다가 조정이 나오면 여기서 재매수하자. 재매수했다가 이제 2차 랠리, 2차 목표까지 보자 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받아가시고 왼쪽 상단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지금 신청하시면은 목표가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도 굉장히 높아요. 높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비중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11월, 12월 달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목표가 받아가시고 제 리딩대로 하세요. 이렇게 목요일 날하고 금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 급락을 시키면서 흔들어 버리면은 우수수수 개미들 다 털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털리지 마세요. 털리면 안 돼요. 어차피 주가는 급등한다. 이때 당시에도 여러분들 많이 털렸어요. 이때 여러분들 2023년도에 2023년도에 주가가 랠리를 탈 때, 그죠? 28,000원, 29,000원, 30,000원대 이때 제가 바닥에서 몰빵하라고 그랬죠. 근데 주가가 이때 여기서 바닥 찍고 50,000원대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40,000원 초까지 조정이 나왔잖아요. 이게 조정이 나오는 건 이게 개미털기란 말이에요. 이런 데서. 근데 개미털기 당하지 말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됐어요? 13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잖아요. 10만 9천원까지. 그러니까 이 개미털기를 조심해야 돼요. 지금도 마찬가지 개미털기단 말이에요. 개미털기. 그죠? 개미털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를 하면 안 돼요. 최근에 이제 지수까지 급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가지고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이제 다 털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털고 나면 어떻게 했어요? 내일부터 또 급등이 나오는 가능성이 커요. 다시 이런 식의 패턴이 똑같이 반복된다니까요, 여러분들. 2023년도처럼 급등했다가 조정 나왔다 개미털기하고 급등, 그죠? 4만원 이하에서 6만원대까지 급등했다가 조정 나왔다가 개미털기 했다가 다시 급등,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똑같이 반복이 된다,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문자 리딩 신청하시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최근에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매물이 나왔습니다. 외국인들 팔고 기관들 팔고. 근데 이게 끝이냐? 이건 아니죠. 왜 그러냐면 최근에 지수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AI 거품론 때문에 지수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미국 셧다운, 이 장기적으로 이어져서 그런 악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는데, 외국인들이 일시적으로 좀 이런 종목에 자금을 뺀 거예요. 수익도 많이 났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매물들이 소화가 되면 어떻게 됐어요? 다시 올라간다. 다시. 제가 보기에는 다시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여기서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왜 그러냐면은 AI의 수요가 계속해서 지금 증가가 되고 있고, 그러면 데이터 센터 건립을 해야 되고, 데이터 센터 건립을 하면 또 거기에 이제 전력 수요가 계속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SMR 소형 원전 수요, 수요 기대감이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다시 재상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 지금은 좀 가지고 가자. 여기서 65,000원대 추석 전에 제가 매수처 나왔죠. 지금도 수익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좀 가져가자 편하게 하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종목도 제가 드리니까 HLB 1차 목가 2차 목가 받아가시고 또 신규 종목 받아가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왼쪽 상단에 연락처로 자리 등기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화이팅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